여러분, 인생은 고해의 바다다. 뭐 이런 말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음, 스캇 펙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이 지점에서 이야기를 시작해요. 우리 삶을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자기 훈련이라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있다고 말이죠. 그래서 오늘 그 네 가지 도구가 대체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스캇 펙이 쓴 책의 첫 문장이 바로 이겁니다. 삶은 고해다. 이야, 정말 강렬하죠? 사실 우리 이거 다 알잖아요. 애써 외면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이게 진짜 진실이라는 거예요. 결국 인생이라는 게 크고 작은 문제들의 연속이잖아요. 그럼 우리 앞에 놓인 선택은 딱 두 가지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면서 오는 어쩔 수 없는 고통을 그냥 마주할 거냐, 아니면 아예 그 고통 자체를 피해버릴 거냐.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자기훈련이라는 건데요. 잠깐, 훈련이라고 하니까 막 벌받고 뭐 그런 힘든 이미지가 떠오르시죠? 근데 펙이 말하는 건 그런 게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성장을 위한 아주 유용한 도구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그 도구 상자 안에 뭐가 들었냐? 바로 이 네 가지입니다. 첫째, 만족을 미루는 것. 둘째, 책임을 받아들이는 것. 셋째, 진실을 똑바로 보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의 균형을 잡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도구들 하나씩 꺼내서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좋습니다. 첫 번째 도구, 바로 만족 지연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 하기 싫은 일을 먼저 해치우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떻게 우리한테 더 큰 즐거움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한번 보시죠. 펙이 치료했던 한 환자 이야기가 아주 재미있어요. 이분이 일을 할 때 항상 제일 재미있는 것부터 먼저 하는 버릇이 있었대요. 그러고 나면 몇 시간 동안 지루하고 재미없는 일만 남는 거죠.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런데 정말 간단하게 일하는 순서만 살짝 바꿨을 뿐인데 생산성이 말도 안 되게 확 올라갔다는 겁니다. 사실 이 능력은 아주 어릴 때부터 길러지는 거예요. 보세요. 다섯 살 때는 친구 먼저 놀게 해주고 기다릴 줄 알게 되고요. 여섯 살 땐 맛있는 걸 마지막에 먹으려고 맛없는 것부터 먹죠. 그러다 열두 살쯤 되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숙제부터 끝내고 티비를 봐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열여섯 살이 되면 이게 완전히 몸에 배는 거예요. 성공적인 삶의 태도로 자리 잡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도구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책임을 인정하는 것. 다시 말해, 이건 내 문제다 라고 받아들이는 건데요. 음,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죠. 이 말을 한번 보세요. 오키나와에 있던 한 군인이 한 말인데 책임을 회피하는 심리를 정말 기가 막히게 보여줍니다. 이 빌어먹을 섬 때문에 내가 술을 마신다. 자기가 술을 마시기로 선택한 게 아니라 섬이라는 외부 환경 탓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도 이런 함정에 곧잘 빠지곤 하죠. 펙은 이 책임 문제를 두 가지 극단적인 유형으로 나눠요. 한쪽은 신경증인데 이건 뭐든지 다 내 탓이야 하면서 필요 이상의 책임까지 다 짊어지려는 거예요.
반대쪽은 성격장애인데 이건 정반대로 절대 내 탓은 아니야 라며 모든 책임을 피하는 거죠. 중요한 건 이 두 가지 방식 모두 결국 문제 해결을 방해한다는 겁니다. 책임을 지는 게 고통스러우니까 피하고 싶죠. 그런데 그 고통을 피하려고 책임을 남에게 떠넘기는 순간 우리는 엄청나게 중요한 걸 잃게 됩니다. 바로 자유예요. 다른 누군가에게 내 문제의 결정권을 넘겨주는 거니까 나 대신 내 주인이 되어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셈이죠. 철학자 에릭 프롬이 말한 자유로부터의 도피가 바로 이런 겁니다. 세 번째 도구로 가볼까요? 이건 아마 네 가지 중에 가장 어려울 수도 있어요. 바로 진실에 대한 헌신입니다. 이게 뭐냐면 세상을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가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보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태도를 말해요. 자, 이걸 지도에 비유하면 이해가 쉬워요. 우리 머릿속에는 각자 삶이라는 지형을 헤쳐나가기 위한 지도가 하나씩 들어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길을 잃지 않으려면 이 지도가 꼭 필요하겠죠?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 문제는 바로 지도에 그려진 지형, 즉 세상에 가만히 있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변하거든요. 그런데 내 머릿속 지도는 옛날 그대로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길을 잃고 헤매게 되겠죠. 그래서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과업이 뭐냐? 바로 내 머릿속 지도를 끊임없이 수정하고 업데이트하는 겁니다. 내가 믿고 있던 게 틀릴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하는 그 고통, 그 불편함을 감수해야만 올바른 길로 계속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자, 드디어 마지막 도구입니다. 네 번째는 바로 균형 잡기예요. 이건 앞서 말한 세 가지 도구들을 통합하는 뭐랄까 일종의 마스터 스킬 같은 겁니다. 이 기술들을 언제 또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아는 지혜라고 할 수 있죠. 이 말이 참 멋있지 않나요? 자기 훈련 자체도 훈련이 필요하다. 무조건 참는다고, 무조건 책임진다고, 무조건 진실만 말한다고 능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핵심은 유연성입니다. 언제 화를 내야 하고 언제 참아야 하는지, 언제 즉흥적으로 행동하고 또 언제 철저히 계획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 이게 바로 균형 잡기입니다. 그러니까 계획과 즉흥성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고요. 책임을 받아들이는 것과 이건 내 책임이 아니라고 거절하는 것 사이에서도 균형이 필요하죠. 또 모든 걸 다 솔직하게 말하는 것과 상황에 맞게 말을 아끼는 것 사이에서도요. 심지어 내가 믿던 오래된 진실과 새로운 진실 사이에서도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결국 진짜 자기 훈련은 뻣뻣한 규칙이 아니라 아주 섬세하고 유연한 판단력이라는 거죠. 자, 정리해볼까요? 결국 자기 훈련이라는 건 문제와 고통을 피하는 기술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 고통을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방향으로 겪어내도록 도와주는 아주 체계적인 도구 세트인 셈입니다. 이 네 가지 도구를 잘 사용한다면 인생의 그 수많은 어려움들이 오히려 우리를 더 깊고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자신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성장을 위해서 내가 지금 가장 먼저 마주해야 할 고통은 과연 무엇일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 어쩌면 그게 바로 아직도 가야 할 길의 진짜 첫걸음이 아닐까요?